대상포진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예방방법. 대상포진의 발병 원인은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 varicella zoster. 대상포진의 발병 원인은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의 재활성화입니다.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는 수두에 걸린 사람들의 체내에 남아있게 되며 신경절에 동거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바이러스는 잠복 상태로 있지만 특정 상황에서 활성화되어 대상포진을 발병시킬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이 발생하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면역력이 약화되기 때문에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대상포진은 주로 오십 세 이상의 성인에게서 발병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들은 대상포진에 더 취약합니다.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암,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는 경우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정신적, 신체적 스트레스가 급격하게 증가할 경우 바이러스의 재활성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 발병 원인이 되는 수두대상포진 바이러스의 재활성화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일어날 수 있으며 이러한 원인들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높은 위험 요인을 가진 사람들은 대상포진 예방 백신을 맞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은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하는 감염성 질환으로 초기 증상은 주로 발진과 통증입니다. 대상포진은 주로 어린 시절에 수두 바이러스로 감염된 사람들이 노화에 따라 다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기 증상으로는 피부에 붉은 반점이 나타나며 이어서 물집이 생깁니다. 물집은 증상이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얼굴, 가슴, 배 등과 같이 대상포진이 발생하기 쉬운 부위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증상과 함께 통증이 발생합니다. 이 통증은 대상포진의 특징적인 증상으로 증상이 심할 경우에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게 됩니다. 더불어 피로, 두통, 발열 등의 증상이 함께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포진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의료기관 방문을 권장합니다. 대상포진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빠른 치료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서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의사는 대상포진의 초기 증상을 확인하고 적절한 치료법을 제시해 줄 것입니다. 치료법으로는 항바이러스제, 진통제, 항염제 등이 사용됩니다. 또한 대상포진 환자는 감염력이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포진 환자는 반드시 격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상포진의 합병증으로는 신경통 후피부병증이 있습니다. 이는 대상포진 발작이 끝나고 나서도 지속되는 신경통으로 합병증이 발생할 경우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포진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빠른 치료로 합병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대상포진 환자가 치료를 받은 후에 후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대상포진 발작이 끝난 후에도 신경통 후피부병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소아과나 피부과 등 전문의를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신경통 후피부병증은 치료가 어려워 예방이 중요하기 때문에 대상포진 환자는 무엇보다도 치료 후 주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 대상포진 발작 이후에는 면역력이 약해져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포진 환자는 적극적인 면역력 관리를 해야 합니다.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충분한 수면, 꾸준한 운동 등이 필요합니다. 셋째로, 대상포진 발작 후에는 상처 치유를 위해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 발작 부위는 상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상처 관리가 필요합니다. 상처는 깨끗하게 닦아서 소독한 후 상처를 막을 수 있는 밴드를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로, 대상포진 발병 후에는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낮추기 때문에 대상포진 환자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찾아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받았다면 정해진 기간마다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대상포진 예방접종은 효과가 높지만 백 퍼센트 예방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예방접종을 받았다 하더라도 대상포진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대상포진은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대상포진 예방접종과 적극적인 면역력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상포진 환자는 발작 후의 관리에도 주의해야 하며 신경통 후피부병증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검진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대상포진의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